아, 인정!
네.
분명히 재효 씨가 레벨에 레벨에 레벨을 높여서 이 마지막까지 끝판왕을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캠핑 가서 비비큐면 제 끝이 났다고 보는데, 어, 그 회심에 여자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네네. 네네. 네. 아니, 가장 중요한 게 빠졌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예요?
바로 캠핑의 꽃. 네. 이제 마지막 시간을 향해 가는, 네.
네.
저희가 또 제가 준비한 여기 한국식 이제 사케 청주예요.
오. 네.
네, 한청이라고 해서 오대쌀로 담근 청주고요.
청주. 그러네요. 음.
그리고 이것에 맞는 또 저희,
뭐?
이건 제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를 했어요.
선물이에요!
아유, 아유, 아유.
제 선물!
자, 오, 차고.
차가, 차가운 선물이에요?
뭘까요? 연어보다 훨씬 더 맛있는 저희 또 철원의 송어라고 합니다.
아. 그쵸. 이게 약간 좀 깊이가 좀 더 깊죠, 송어가.
아, 너무 깊죠. 네.
지금 그래서 밀키트 세트에 고추장도 있고요.
네네.
아까 저희가 뭐 계속 입이 마르게 자랑했던 세상에, 네, 고추냉이, 어, 생 고추냉이 있고, 바로 있고, 와!
네네. 그리고 네, 여기 쌈도 들어있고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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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뭘까, 뭘까?
사은품인가요?
아, 이건 사은품. 어, 사은품일까요? 뭘까? 아, 이게, 이게 근데 저는,
<gasps> 일단 네.
그러니까 이거 들고 바로 캠핑 출발하는 거지.
아, 그죠, 그죠. 제로 가면 되죠.
아, 송어 먼저.
네네. 저는 일단 누나가 얘기하고 있는 동안 송어를 조금 손질을 하려고.
네. 와! 빛깔 보소.
우와, 빛깔 봐. <gasps> 우와, 어마어마한데요?
와.
네. 지금 포장 상태가 얼마나 좋으면 만지는데 손이 시려요.
네. 차가워요?
네, 손이 시립니다.
어. 잠깐 우리 재효 씨가 썰어볼 동안 제가 컬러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네네.
와, 크기가 우선, 어, 지금 재효 씨가 꺼낸 거 하나에 하나 더.
네네.
이 컬러 안 보이시면 유튜버처럼 이렇게 뒤에 어, 강판 대볼게요. 와!
컬러가
아, 근데 이게 진짜 연어랑은 아예 다르다.
네네.
약간 느낌에 연어가 좀 주황색이면 얘는 조금 더 선홍색, 좀, 좀, 좀 붉어요, 더.
네네네네. 약간 주황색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오, 오, 주황색보다 조금 더 붉게, 붉은 주황.
네.
어, 붉은 주황.
네네.
와, 와.
일단 그럼 한번 썰어내 볼게요.
네.
전 썰어내 보겠습니다. 네.
아, 이게 근데 제가 딱 알아보니까 우리 철원 송어가 이렇게 싱싱한 이유가 있어요.
네네. 제가 썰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싱싱한 이유가 있는데 일 년 내내 십삼 점 오 도를 유지하는 천연 암반 용출수에서 길러진 송어야.
네. 네. 음. 에이. 천연한방 용출수에서 십삼 점 오 도로 일 년 내내 유지해서, 와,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되게 고급, 네.
야, 어, 일 년 내내 유지가 된 물에서 자란 일 급수로 깨끗한 물. 어.
손도 많이 가고 되게 까다로운 생선으로 알고 있거든요, 전 송어를.
그러게요. 그러게요. 음, 음.
일단은 제가 지금 최대한 또 두껍게 식감을 한번 살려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음, 음! 어떻게 이거 바로 와사비에다 하나 해봐요?
아, 전, 네. 초장도 있고 하니까 뭐 어떤 거에 드시고 싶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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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네. 여기 와쌈고랑 취향에 맞게 저희 초고추장도 여기 준비했거든요.
음,
네. 이렇게 따서 준비해 놓을 테니까 썰고 나면은 저희 취향에 맞게 한 번씩 번갈아서 찍어 먹어보면서 맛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그리고 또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고추, 고추냉이 잎 장아찌, 그리고
네. 아, 약간 명이나물 느낌.
고추, 고추냉이 줄기 장아찌도 있습니다.
그러네.
네.
아, 이거 약간 마늘쪽 느낌, 마늘쪽 느낌.
네네네네.
네, 그럼 저는 바로 이, 이 철원 송어를 초고추장에다가, 초고추장 느낌의 지금 고추냉이 고추장이에요.
네.
네, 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왜요? 저 뭐 안 먹어봐서 그런 표정으로 보면은 너무 궁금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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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래요? 이거 와쌈고? 와쌈고 먹을래요?
음.
진짜 탱글탱글하다.
음.
와, 저는
초고추장에도 한번 찍어 먹어보고 싶네요.
음, 어, 해봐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알탕에 있는 알 있죠, 알. 그거 알, 그, 그, 뭐, 탱글탱글인데 막 입에서 타다다닥 터지는 느낌?
음.
응? 저는 그러면 이 고추냉이 원본에다가 올리고, 우리 아까 와쌈고, 네.
저는 어떤 음. 느낌이냐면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포장돼서 온 생선인데 방금 직접 잡, 잡은 듯한?
어, 그래서, 응,
진짜 방금 썰어낸 듯한 맛이 나고요.
음, 음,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좀 붉은 생선이 너무 느끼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전혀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고 되게 탱글탱글한 식감이 아주 최고입니다.
음, 음. 아, 우리가 상추 깻잎은 들어봤어도 고추냉이 잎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게 고추냉이 잎이래요. 한번
어머, 뭐야? 이거 약간 깻잎하고 호박잎 사이 정도.
네.
어, 그러네.
오.
이거 향.
어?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어, 아무 향이 안 나는데? 네. 와.
이게 아까 저는 쌈이 들어있네 이러고 무슨 쌈이지 하고 물어 여쭤봤더니 고추냉이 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저 일단 한번 정말 궁금해서 아까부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음.
오, 매, 매콤한 맛 나요? 그 느낌?
음.
그, 그 고추냉이 느낌?
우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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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고추냉이를 안 찍었는데 고추냉이 찍어 먹는 기분이에요? 경험해보자.
고추냉이와
음.
상추의 중간 맛이라고 할까?
아, 식감은 상추인데 향은 고추냉이 향이 난다.
음. 와, 또 향긋한 향도 나고 약간 매, 매콤하기도 하고 신기하다.
어, 진짜다!
진짜 신기하다 이거.
근데 상추도 그냥 상추 식감 아니고 그 로메인 상추, 그 더 훨씬
네네.
음.
어머, 진짜 정확했어.
이제 저희가 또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마지막으로 이제 하이라이트 청주를 준비했는데요.
오!
일단은 바로 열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알기로 지금 십오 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시중에 있는 소주, 이, 그,
소주가 한 같은 정도가 될 거예요, 아마.
한 십이, 삼 도 정도 되죠?
네.
그 한 참이슬 레드 정도 되나?
네네.
한번 직접 좀 먹어보면.
네네.
음.
제가 또 따라 드릴게요, 일단.
아우, 어머, 소믈리에 같다.
네. 저 제가 또 요새
어, 재효 같다 그러니까 와인 같아. 어, 오.
다이닝을 운영하고 있어서. 네.
어?
아, 네?
향만 맡고 내가 안 하는 게 있어.
네. 음.
그죠? 덜, 덜 쓰게 느껴질 것 같아.
네네.
청주 맞네.
이것도, 네, 이것도 철원 오대쌀로 빚은, 네, 우리 청주.
음, 네.
네.
건배하나요?
일단, 네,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그 철원 청주에다가 이 송어를 우리 또 고추냉이로 우리 사장님이 별걸 다 만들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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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잎장아찌를 만드셨거든요.
네.
거의 뭐 이거 보면 아, 우리 아까 그 잎 싸먹은 거.
네네네. 네네네.
네, 오, 오, 이렇게 생겼어요.
네네.
잎장아찌를.
약간 명이나물처럼 생겼는데 맛이 너무 궁금하네요.
오, 진짜 명이나물처럼 생겼고, 송어 싸고 아까 와쌈고 해가지고 아, 하나 우리 재효 씨 뭐 싸볼래요?
와쌈고. 네. 저, 저는 뭐 쌀게 이제 줄기장아찌밖에 없어가지고, 네, 여기에,
어, 줄기 장아찌 하나 해볼래요? 줄기도 장아찌를 만들어 주셨네. 여기에다가 줄기 장아찌에다가, 왜냐면 안주 하나씩 준비해가지고 우리 청주 딱.
여기에다가 줄기장아찌를, 네, 저는 딱 오리지널만 느끼기 위해 짠 하시고 여기 짠.
오, 장아찌만. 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네, 한번 짠 하시고.
음,
아,
음, 맛있다.
음, 음, 잎장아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줄기장아찌 맛있어요?
음,
하나씩 크로스 해보자. 와, 아 근데 이거 죄송한데 뭐 때문에 맛있는지 모르겠다.
네.
청주 먹고 먹어서 맛있는 건지, 송어가 신선한 건지, 장아찌가 맛있는 건지.
와, 이게 지금 방금 정보가 들어왔는데 뭐 초고추장에도 어울리고 송어에도 어울리고 바베큐에도 어울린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술이면은 그 어디에도 빠지지 않고 찰싹 같은, 네, 이거는 그냥 혼자 먹어도 돼요, 진짜.
네. 음. 음. 라면에도 어울려. 라면에도. 치킨에도 어울려.
네, 제가 봤을 때 그냥 한강 뛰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벌컥벌컥벌컥 마셔도 돼요, 진짜.
치킨에도.
그 정도로 맛있어요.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저 이제 약간 스낵 타임을 가지려고 제가 김부각을 준비했는데요.
오. 네. 음.
솔직히 이 김부각 같은 경우는 제가 먹어본 김부각이어서 제가 아까 이걸 가져올 때 오리지널 맛이랑 버터 맛이랑 불닭 맛을 가져왔는데 제가 쉬는 시간에 다 먹어버렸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 맛밖에 지금 없는데 이제 쪽 뭐 궁금하신 분들은 버터 맛과 그 불닭 맛도 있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 사실은 그 김부각에다가는 주로 맥주 저희가 지금껏 먹었는데 오늘만큼은 그럴 수 없죠.
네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이곳은 철원이니까.
저는 앞으로 그냥 이 술을 집에다가 전시해 놓을 거예요.
어? 어. 아, 진짜요?
네.
와.
진짜 이거 이따 판매처 알아보고 가야겠다.
와. <laughs> 김찹쌀각 오리지널 맛이고요.
네네.
열어볼게요. 제가 직접 열어보면은 우선 뭐 밀봉 잘 되어 있어요.
네네.
밀봉 잘 되어 있고요. 열면은 양이 지금
굉장히 꽉꽉 들어있고 바, 그 약간 김말이 같은 느낌도 나요.
오오오오 보이, 보이시죠?
딱 저는.
저는 이거 바삭한 거 씹는 걸로도 보여드릴 수 있지만, 아, 이게 근데 그냥 김부각이 아니고 여기 또 오대살 또 붙어 있잖아.
네네. 네네. 그죠, 그죠.
이거 뭐 씹는 맛도 있지만 잘 보세요. 이걸 바로
네네. 아이고.
아, 입으로도 하나 해볼까요?
네. 음. 역시.
그래?
음. 어, 너무 맛있어.
어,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그러니까요.
뭐야 뭐야?
이게 또 막 너무 많이 먹다 보면은 이제 좀 헤비한 거 질릴 때 딱 마무리할 때 입가심으로 맥주 하면서 이거 안주로 먹으면은 이거만한 게 없어요.
음, 음,
먹다 보면은 어느새 아침이라니까요. 술을 너무 많이 술술 넘어가가지고.
그러네.
네.
여기 쌀 이렇게 붙어있는 것 봐. 이거 뭐야 이거. 와.
음.
아, 이제 아 이제 밤이 깊어가지고, 아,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이 청주 먹다가는 집에 못 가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우리 오늘 이 작사 작곡한 노래가 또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바로 철원에 가면.
네, 이제 그 마지막 작사를 이제 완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먹었던 걸 총 종합해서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철원을, 철원을 대표할 수 있는 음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은데.
오, 좋다 좋다. 음, 네. 해볼까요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우리 각자 진짜 애드립으로 하나씩 오늘 먹은 거 맛있게 먹은 거 말하는 거야.
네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철원에 가면
철원에 가면 오대쌀도 있고
송어도 있고
한청도 있고
물고추냉이 있고
김부각도 있고 처,
파프리카 있고 승희 재효도 있고 철원에 가자, 철원에 가자.
철원에 가자, 철원에 가자,
여러분 철원으로 오세요.
철원으로 오세요. 이쁜가요 지금? <laughs>
네, 아, 오늘 그 이 공기 좋은 곳 그리고 이 먹거리 많은 이곳 철원을 제가 오게 되어서 뭐 매우 뭐 영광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 기분 좋은 이 감정을 철원 이행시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철. 철 없을 때는 왜 몰랐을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number one 철원! <laughs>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모두 철원으로 놀러 오세요.
아, 저는 이제 철원에 오게 돼가지고 처음에 어, 철원에 뭐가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지 않고 too much하지 않은 도시 같은데 그 속에 되게 맛있고 이쁘고 아름다움이 너무 곳곳에 숨겨져 있는 거가 너무 좋았고요.
항상 사람들이 되게 자극적인 것만 쫓고 좀 막 커다란 것 그런 것만 쫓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쉬면서 맛있는 거 먹고 힐링하는 시간이 저한테 아마 뭔가 올해 가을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저한테 굉장히 좋은 촬영이지 않았나 싶어요. 뭔가 뭐 여러분도 뭐 보시면서 느끼겠지만 뭔가 촬영을 하면서도 되게 내가 왜 촬영을 하러 왔는데 힐링을 받지라고 의심을 했던 하루였고요. 그리고 음식들도 되게 맛있었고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서 굉장히 좋았고 어 뭔가 이런 힐링을 느끼고 싶다면 저랑 같이 이 코스 그대로 한번 와보셔서 정말 맛있는 음식 먹고 네, 철원에 한번 놀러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철원 진짜 가깝거든요, 서울에서. 그리고 여행 안 가보신 분들 많을 텐데 꼭 한번 네, 저 믿고 네, 이 영상 보고 철원 한번 오셨으면 좋겠네요.